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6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보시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보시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보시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미가 6장 6절에서 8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한 섬마을에 선생님이 부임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보니까 애들이 말끝마다 욕이에요. 욕이 아니면 말이 안 돼요. 저도 중고등학생 시절 보면 우리 학생들이 이게 욕이 굉장히 입에 붙어가지고 욕 빼면 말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그 선생님도 아마 그런 모습을 보고 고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도장이 찍힌 이 쪽지를 10장씩 아이들한테 나눠주면서 욕하는 걸 볼 때마다 한 장씩 이렇게 반납토록 한 겁니다. 그래서 많이 가진 아이는 상을 주고 또 적게 가진 아이에게는 벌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아이들한테 실행을 합니다. 아이들은 욕을 안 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습관적으로 입에 밴 욕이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일주일 후에 점검을 해보니까 뭐 몇 장 안 남았는데 한 장도 없는 아이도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선생님을 가장 많이 따르고 선생님이 얘는 정말 잘할 거다 하고 믿었던 아이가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실망한 선생님이 고민하다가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아이들을 몇 대를 때렸는데 몇 대를 맞은 아이가 선생님 잘못했어요 하고 죄송하다고 하면서 뒤돌아보니까 이 선생님 얼굴이 눈물 콧물 범벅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얼마나 믿었는데 네가 제일 그럴 수 있냐 하면서 매를 때리신 거예요. 요즘 같으면 매 때리면 큰일 나죠. 그날 선생님의 이 눈물에 이 아이가 감동을 받고 선생님처럼 되기 위해서 아주 인격적이시고 훌륭하신 선생님처럼 되기 위해서 애썼고 그 아이가 훗날 신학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이 선생님은 단지 욕한다고 혼내려 하기보다는, 아이들을 그냥 단지 행동을 고치려 하기보다는 그 눈물 안에는 벌써 이 아이들을 향한 사랑, 애정, 관심, 아끼는 마음, 그리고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바른 길로 이끌까 하는 그런 마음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람을 보는 그런 마음이죠. 하나님 마음도 비슷합니다. 미가는 남유다 모레셋 사람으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에 관한 심판과 구원을 반복적으로 선포한 그러한 선지자입니다. 특히 3장 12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하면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선지자 중에 최초로 예언한 사람입니다. 훗날 이 예언이 예레미야에게 영향을 줍니다. 또한 5장 1절에는요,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이 딸 군대는 이방 군대를 말하고 그들이 막대기로 이스라엘의 재판자의 뺨을 친다는 것은 결국 이스라엘도 침략을 받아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미가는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의 멸망이 다가올 것을 예언하면서 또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말씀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치시지만 다시 하나님께서 이들을 회복하실 것이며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 족속 베들레헴 그 땅에 탄생할 것을 예언한 겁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그대로 성취가 되었죠. 무엇보다도 미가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당시 유다왕 아하스는요, 성전에 우상 몰록의 제단을 쌓고 숭배했어요. 아주 끔찍하죠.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을 세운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그 앞에다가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드리기까지 했어요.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도 섬겨요. 이게 그냥 다신론이죠. 그냥 이신 저신 유익된다고 생각하면 다 그냥 믿는 거예요. 왕이 그 정도면 백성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러면서 생각하기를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좋은 제물을 많이 드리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거야. 내 허물을 위해서 맏아들을 드리고 내 죄를 위해서 내 몸의 열매를 드리면 좋아하시겠지. 착각 속에 빠져 헤매고 있었던 겁니다. 말씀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미가가 말합니다. 자식을 바친다고 용서가 되겠느냐, 죄가. 아무리 많은 제물을 드린다고 하나님 기뻐하시겠느냐라는 거예요. 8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너에게 보이셨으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다 하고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게 뭐예요? 제사가 아니에요. 예배도 아니에요. 봉사도 아니에요. 헌신도 아니에요. 그거는 부수적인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사람이에요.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clears throat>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다림줄을 딱 띄워놓고요, 그 줄에 맞추어서 벽돌을 하나하나 딱 맞게 쌓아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마음으로. 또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또 사랑으로 대하기를 원하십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다정하게 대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말이 통하고 마음도 통하고 서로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하게 되겠죠. 요즘 온 세상이 자기중심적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냥 나만 아니면 돼요. 그냥 다른 사람은 생각도 안 해요. 배려도 없어요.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모든 것을 대하는 것 너무 중요한 겁니다. 또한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묻고 의지하고 순종하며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눈앞에서 코람데오와 같은 삶을 사는 걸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손에 뭘 들고 왔느냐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뭘 이루었느냐도 아니에요. 뭘 잘하느냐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공감하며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우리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지 말고, 제방 늙은이처럼 취급하지도 말고, 우리 하나님을 날마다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것, 그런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모습을 원하시고 그런 자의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 손에 들고 온 무엇이 아니라, 우리가 이룬 어떤 업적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우리의 삶, 우리 자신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날마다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뜻이기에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감사 기뻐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며 우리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께 말씀드리며 기쁘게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하나님께 받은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도 삶 속에서 우리 주변에 베풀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노은중앙교회도 우리 하나님의 온전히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이 풍성케 하셔서 온 성도가 주님 앞에 바로서 우리 하나님만 높이는, 우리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산 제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노은중앙교회 지체들을 기억하시고 육신의 질고 때문에 고통당하고 눈물 흘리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능력과 권능의 손, 치유의 손으로 펼쳐주시옵소서. 주여, 반드시 그 영혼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의 확진으로 말미암아 힘겨운 싸움 싸우는 우리 지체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잘 이기게 하시고 후유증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며 우리 김은경 보만균 선교사님과 협력하시는 이선희 양우순 선교사님, 날마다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하며 주신 사명 감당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고 그 행사가 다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을 성령께서 품에 안으시고 그 모든 간구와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